마이클 샌델 미국 하버드대 교수 접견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후 집무실에서 정의란 무엇인가의 저자인 마이클 샌델 미국 하버드대 교수를 접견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천이십일 년 대선 후보 시절 샌델 교수와 정의와 공정에 대해 화상 대담을 나눈 인연이 있으며 오늘 사 년여 만에 다시 만나 민주주의와 평화 공존에 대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샌델 교수가 말하는 정의로운 사회와 평화 배당의 개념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각별하다면서 빛의 혁명을 통해 정의롭고 민주적인 공동체를 현실 사회에서 만들어가는 모범이 되고 있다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익 배당은 세속적인 개념이라 오히려 교수님 같은 분이 민주주의와 정의, 평화가 현실적 이익이라고 언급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샌델 교수는 한반도의 평화가 구축되고 양극화가 해소되면 민주주의가 더 성장할 것이라며 특히 노동자와 엘리트 간의 양극화 문제를 해결하려면 노동의 존엄, 존엄성을 인정하는 게 중요하다 피력했습니다. 이에 이 대통령은 많은 지식을 가졌다고 해서 더 존중받을 이유는 없다면서 사람은 그 자체로 존귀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위가 높고 돈이 많고 힘이 세더라도 가을 하늘의 아름다움을 모르고 인간을 존중할 줄 모른다면 무슨 의미가 있냐고 반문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두 사람은 한미 정상회담 장면에 대한 의견을 나눴고 샌델 교수가 자신의 친필 메시지가 담긴 두 권의 책을 이 대통령께 선물하면서 접견을 마무리했습니다. 샌델 교수의 저서인 당신이 모르는 민주주의에는 민주주의의 지속과 성숙을 기원한다는 메시지가, 또 다른 저서인 공정하다는 착각에는 어려운 시기에 공공선의 정치를 추구하길 기대한다라는 글귀가 서명과 함께 적혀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샌델 교수에게 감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저술과 강의를 통해서 통찰과 지혜를 전 세계에 나누어 주길 당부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요거는 제가 그냥 책 가지고 왔고요. 아까 좀 직접 네, 이렇게 써서 보여주셨는데 제가 책은 놔두고 가면 그냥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부러 이제 보여드리면서 당신이 모르는 민주주의의 그 뒤 챕터를 새로 썼고 최근에 한국의 민주주의와 관련해서 좀 영감이 있어서 더 썼단 말을 보태시기도 했습니다. 이건 제가 두고 갈게요. 네, 마지막으로 청년주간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지난 화요일 세종에서 열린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청년산업 일자리 확대 기업과 정부가 함께 노력해 달라면서 기업도 청년 고용난 극복에 팀 코리아 정신을 발휘해 주기를 당부했습니다. 이에 화답하듯 삼성, 에스케이, 한화, 포스코, 현대차 등 국내 주요 그룹이 오늘 장단기 신규 채용 확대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채용 규모가 당초 계획보다 사천여 명 정도 늘었습니다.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한 대통령의 호소에 화답해준 기업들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대통령실은 청년의 날을 앞두고 청년 정책에 집중했습니다. 구월 십육일에는 청년 농업 현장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국민의 밥상을 책임지는 농업이 청년과 미래를 견인하는 국가 전략 사업임을 보여줬습니다. 어제는 청년 스타트업 토크 콘서트를 통해 실패가 끝이 아닌 성공의 자양분이 될 수 있는 스타트업 환경 전환을 위한 의견을 청취하고 도전하는 청년들을 위한 든든한 안전망으로서 정부 정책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역설했습니다. 오늘 대수보 회의에서는 대한, 대한민국의 미래 투자처로서의 청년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청년 기획주간인 이번 주 행사는 내일로 예정된 청년 타운홀 미팅으로 마무리됩니다. 대한민국의 청년 세대에 대한 이재명 정부의 지원과 관심 투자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좀 브리핑이 많아서요. 질문 받겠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뉴시스 김영록입니다. 그 센델 교수 접견했을 때 이제 대통령님하고 한미 정상회담 장면 관해서 이야기 나눈 부분이 있었다 했는데 어떤 대화 오갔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청년 주간에 대해서 이제 정무수석께서 이번 주만 되는 게 아니고 오 년 내내 그 기조를 유지할 거다 이런 말씀 주신 적이 있는데 어, 앞으로 좀 어떻게 운영하실 계획인지도 함께 여쭤봅니다.
네, 한미 정상회담에 그 임하는 그 장면을 아마 뭐 매체를 통해서 보셨지 않겠어요? 그런데 어, 되게 존엄감 있고, 어, 라는 그런 표현을 썼어요. 되게 자존감 있고 존엄, 존엄해 보였다라는 표현을 하시면서 뭐 거기에 관해서 그냥 두 분이서 그 소소한 이야기들 나눴습니다. 네.
아, 두 번째, 청년주간 문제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것처럼 우상호 정무수석 말처럼 요 주간에 끝나는 일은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좀 일자리 문제 그리고 어쨌든 남성과 여성이 같은 세대가 어, 유사하게 차별을 겪고 있다라고 느끼는 이런 문제점들도 조금 더 터놓고 얘기를 해야 되는 공론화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것들은 단순히 뭐 일주일, 한 달 이렇게 해결, 하, 해, 해서 해결될 수 없고 어, 이 문제들에 대한 집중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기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 좀 지속적으로 기회가, 계기가 될 때마다 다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뉴스원 한병찬입니다. 그 청년 문제 이게 앞으로 계속 해결을 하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대통령실 내에 티에프나 조직 같은 거를 좀 별도로 꾸릴 가능성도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요거는 혹시 몰라서 제가 조금 이따가 이게 공개를 해도 되는 사안인지 잘 모르겠어서 조금 이따가 다시 꺼지고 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대변인님, 매일경제 송승훈입니다. 그 아까 청년 여성과 청년 남성 말씀을 주시면서 공론화 필요성이 있다고 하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대수보 회의에서 좀 어떤 방안들이 좀 보고가 됐는지 또 대통령께서 따로 말씀하신 게 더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점심에는 증권사 임원단 분들이랑 하셨는데 거기서 이제 그 자본시장 합리화 방안 말씀하시면서 몇 가지 추가 조치가 있으면은 더 잘 될 것 같다 이런 취지로 좀 말씀 주셨던 것 같아가지고요. 그 추가 조치라는 거 좀 구체적으로 대통령이 말씀하셨거나 아니면은 뭐 증권사에 계시는 분들이 이런 조치가 됐으면 좋겠다 건의하신 사항이 좀 있으실까요?
첫 번째는 그 인식조사가 이십삼 년도에서 했던 인식조사로 이렇게 괄호에 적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같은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여성과 남성이 서로 차별을 받고 있다라고 비슷한 동수로 말씀, 말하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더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여기셨던 듯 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아예 좀 공론화로 열어서 이 이야기들을 한꺼번에 다 듣고 토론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면 어떨까라고 대-, 질문을 했고, 그래서 청, 청년 담당관들이 어, 한꺼번에 이렇게 토론을 해도 좋지만 남성들은 남성들대로 의견을 듣고 여성들은 여성들의 의견을 듣고 여하튼 의견을 경청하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다라고 제안을 줘서 대통령께서는 그 역시도 되게 흥미로운 제안이다라고 대답을 하-, 하셨습니다. 그런 흐름 정도였고 이 문제는 한번 공론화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부분까지는 동의를 이뤘습니다. 네. 그리고 자본시장 합리화에 관한 이제 점심 오찬 때 나눈 얘기는 어, 여러 번 그 주식시장에 갔을 때마다 말씀하신 이를테면 주식을 통한 범죄에 대한 단죄 부분 같은 경우는 아직은 법제화가 좀 덜 마련이 돼 있잖아요. 뭐 그런 걸 포함해서 말씀하셨고, 그리고 워낙 그 오늘 온 센터장분들이 다양한 얘기들을 많이 제안을 해주셨어요. 뭐 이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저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그런 것에 대해서 일일이 어, 이재명 대통령께서 답을 하면서 제안을 했다기보다 그런 의견들을 다 이렇게 경청하고 그 메모해서 혹시 말씀 못하신 분들도 의견 있으면 달라라고 하는 좀 듣는 자리여서 대통령께서 많은 뭐 이런 방법을 할 거다 이렇게 제시하는 자리는 아니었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채널에이 홍지은입니다. 그 오늘 대통령께서 센델 교수 접견한 자리에서 평화 배당을 언급하셨는데 약간 그 개념이 생소해서 좀 어떤 취지로 좀 언급하신 건지도 궁금합니다.
아, 그게 대통령의 언어가 아니라 센델 교수의 책에 나오는 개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평화배당이라는 말이 사실 모순인데 평화라는 이념적 언어랑 배당이라는 경제적 언어는 하지만 굉장히 동의한다. 평화는 이익이 되고 수혜가 될 수 있다. 아까 제가 말씀한 것처럼 이런 이야기들을 정치인들이 하면 오히려 세속적으로 볼 수 있지만 교수님 같은 학자가 오히려 이런 개념을 많이 말씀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되고 실제로 대통령께서는 평화라는 게 이념적인 이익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실제 이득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들을 주고받으셔서 그 개념은 어, 책에 나오는 개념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대변인님, 제이티비씨 이승환입니다. 오늘 청년 정책과 관련해서 또 군에 대한 얘기도 좀 하셨는데요. 그 최근 군에서 여러 가지 사고가 잇따르고 있는 만큼 혹시 대통령께서 군인들에 대한 좀 안타까운 사고에 대한 얘기를 하셨거나 또는 좀 처우 개선이나 이런 대책들에 대해서 언급하신 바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군대를 기술적으로 정예화하고 좋은 일자리를 만든다라고 하는 게 좀 연관돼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사실 대통령께서 공개된 자리에서도 여러 번 말씀하신 바도 사실은 있습니다. 군대에 가서 단지 복역을, 아, 죄송합니다. <laughs> 뭐, 복역은 단 뭐죠? 복무, 죄송합니다. <laughs> 복무를 하는 시간 동안 어, 자기가 오히려 사회에서 배울 수 없었던 아주 정예화된 기술들을 배운다라거나, 그리고 요즘에 방산에 굉장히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방산을 비롯해서 그런 하이 테크놀로지 같은 것들을 경험해서 오히려 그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인 일자리로서 시간을 그냥 흘려보낸다기보다 되게 배울 수 있고 자기 발전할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서 좋은 일자리 개념을 만들고 싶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하셨고, 요번에도 어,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하고 카메라 포토 한 다음에 저쪽에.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